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10월 11일 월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 시작됩니다. 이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득한 승리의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할 찬송은 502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장 9절부터 12절입니다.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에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오기입니다. 오기. 여러분, 미신과 신앙은 분명히 다릅니다. 미신은 내 돈, 내 재물 등 내 소유로 신을 달래고 어르고 어떻게든지 설득을 해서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겁니다. 나는 절대로 변하지 않지요. 오직 신을 변화시켜서 내 목적을 성취하고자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미신입니다. 반면 절대자이신 신을 인간이 좌지우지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그 앞에서 날마다 내가 변화되어가는, 내가 새로워지는 그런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과 미신의 진정한 차이는 자신의 변화 유무에 달려있는 겁니다. 내가 변화하는 것은 신앙이고 내가 변화하지 않는 것은 미신입니다. 아무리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배당에 우리가 나와 앉아있다 할지라도 내 돈이나 내 재능으로 하나님을 움직여 내 목적을 성취하려 한다면 그것은 신앙이 아니라 미신을 쫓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이 바뀌어지고 나 자신이 새로워지고 그럴 때 진정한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 왕, 그는 엘리야 선지자로부터 청천벽력 같은 자신의 죽음에 대한 예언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고가, 이런 예언이 자기를 변화시킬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의 기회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 뉘우쳐야 되고 돌이켜야 되고. 근데 회개는커녕 마음이 더 완악해집니다.
아하시야는 즉시 엘리야 선지자, 이 예언을 한 엘리야 선지자를 체포하기 위해 군사들을 보냅니다. 9절 10절 말씀 보면 이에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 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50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엘리야는 지금 산 꼭대기에 앉아있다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얘기해 호렙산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학자 중에는 이 산을 갈멜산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갈멜산, 엘리야가 승리했던 하늘에 하나님의 불이 임했던 내렸던 그 산 아닙니까? 어쨌든 지금 엘리야 선지자가 그 산 위에서 하나님의 불이 내린 산 꼭대기에 앉아 있습니다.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구하던 엘리야의 모습, 그 비겁한 모습, 그 겁쟁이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담대한 믿음의 선지자로 돌아와 지금 꼼짝달싹하지 않고 있습니다. 50명의 군사를 거느리는 50부장, 그리고 그의 거느림을 받는 50명의 군사, 이 사람들이 엘리야를 체포하러 왔어요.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로뎀나무 아래로 도망갔던 엘리야가 아니죠. 지금 꿈쩍을 하지도 않고 엘리야는 알았어, 가겠소, 그렇게 얘기도 안 해요. 안 가겠소, 거절도 안 합니다. 그리고 뭐 합니까? 자신의 정체를 확인시켜 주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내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런데 곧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 그 50명, 50부장을 다 살라 죽였습니다. 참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정도 되면 아하시야가 정신이 번쩍 나는 거 아닙니까? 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돌이켜야 되고 회개하고 뉘우쳐야 되고 사죄해야 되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11절 12절 보세요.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더라.
아하시야는 똑같이 다시 50명을 또 보내요. 50부장을 또 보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고집을 꺾고 엘리야를 체포하라고 보낸 겁니다. 왜요? 엘리야의 예언을 취소시키기 위한 자기의 강압적인 태도입니다. 오기죠, 오기. 필사적인 오기입니다. 졸지에 애꿎은 이 50명 군사들만 희생이 됐습니다. 잘못되고 거만한 고집, 그것이 오기입니다. 아하시야는 회개나 뉘우침보다 예언의 주인공인 이 엘리야 선지자를 체포해서 그 예언을 취소시키기에만 급급했던 이런 오만에 사로잡히고 오기에 사로잡혀 있던 인물입니다. 여러분, 이런 자가 또 출애굽기에 나왔었죠. 애굽의 바로왕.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냈습니다. 모세를 보내셨는데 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시오. 근데 애굽의 이 바로왕은 10번이나 재앙이 내릴 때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를 합니다. 결국 이 오기 때문에 패망하고 말았지요. 잘못된 오기는 멸망의 지름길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로마서 8장 31절 말씀 보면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여러분, 우리가 때로 잘못된 고집, 잘못된 오기, 그것 때문에 자신도 힘들고 남도 힘든 때 참 많지 않습니까? 오늘 한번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 오기를 내려놓으시고 겸손의 자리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기가 아니라 믿음으로 겸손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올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그게 가장 강력한 우리의 영원한 힘, 도움, 하나님을 내 도움으로 삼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 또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 잘못된 오기로 자신도 힘들고 남도 힘들어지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고 겸손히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을 나의 도움으로 삼는 은혜의 한 주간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머리 숙이게 하시고 언제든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한 주간도 행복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